어딨어? 부품.
아, 리니 또 헤매요.
아, 이걸 어떻게 끼우는 건가, 이렇게? 아, 맞아.
저 모양을 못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오호호호호호. 내 선상 파티에 초대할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매유튜버 리니.
예씨 제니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금손을 할 건데요.
똥손. 오늘의 금손 똥손은 바로 짜란!
짜란!
바로 이 레고입니다.
네.
저희가 또 그 레고를 굉장히 좋아하는 그 레시 자매잖아요.
소문난 레시예요.
네, 근데 이제 오늘은 이 레고에서 광고를 주셨어요.
네.
그래서 오늘 이 두 제품을 저희가 금손 똥손에 조립을 하면서 어떤 건지 한번 가지고 놀아보려고 합니다.
네.
요거는 이제 레고 프렌즈 워터파크라고 해서 진짜 워터파크처럼 성이 만들어져 있고 여기 물놀이를 하는 그런 레고예요.
그리고 이거는 파티보트라고 여기 위에서 파티를 즐길 수 있는 건가 봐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두 개가 비슷한 제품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걸 한번 오늘 조립을 해볼 건데요. 사실상 리니가 금손인데 진짜 조립계에서는 진짜 똥손도 아니고 진짜 왕똥손이거든요.
아니, 사실 제가 귀찮아서 안 하는 거예요.
진짜 그 설명서가 들어가는 순간 얘는 그냥 똥손이에요.
그래서 저는 레고를 조립을 잘 못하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작은 제품인 파티보트를 리니가 한번 해보고 제가 이 워터파크를 조립해볼 거예요.
네.
오늘은 저를 금손이라 불러주세요.
아, 오프닝도 바꿀 걸 그랬네요.
금손!
<laughs> 똥손. <laughs>
자, 여기 워터파크 한번 구성품을 봐보겠습니다. 짜란! 자, 이렇게 구성품을 보면 여기 이렇게 성이 있고요. 워터파크 메인인 거죠, 이게. 이렇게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고요. 워터파크 등장인물은 메이슨, 올리비아, 엠마, 스테파니. 우리 이 친구 처음 보지 않아요?
이번 새로 등장한 친구인가 봐.
저희가 이 친구들이랑 친분이 두터운데 이 친구 처음 봐요. 자, 파티보트는 구성품이 이렇게 메인이 이 파티보트.
아, 선상 파티네.
네, 그리고 이 플라밍고 튜브.
우와, 멋있어, 이거.
이것도 보트인 거죠. 그리고 요거는 무슨 가게인데? 튜브 대여점인가?
<laughs> 이것도 있어.
약간 뭔가 가게인데. 등장인물은 아, 맞다, 맞다.
에든 아니야, 에단? 이단, 이단,
얘는 아, 이거 어떻게 읽더라? 그리고 안드레아, 엠마.
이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자, 우선 맛보기로 쬐끄만 거 있잖아요. 여기는 아마 그 플라밍고 튜브, 그리고 저는 아이스크림 가게일 거예요.
플라밍고.
그래서 쬐끄만 걸 먼저 맛보기로 만들어 볼게요.
이게 맛보기를 잘 봐야지 또 다음 걸 할 수 있거든요.
그쵸, 그쵸. 보시면 이렇게 설명서가 블럭이 디테일하게 있어요.
아주 디테일해.
그래서 이걸 보고 이걸 찾으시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하라는 대로.
진짜 어렵지 않아요.
정말요.
이 리니가 설명서를 본다는 거 정말 쉽다는 거죠.
이거 뭐야?
어? 헤맨다. <laughs>
이건가? 이건가 보다. 어딨어? 부품.
아, 리니 또 헤매요.
누가 찾아줬으면 좋겠어. 넣기만 하게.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부품이 한 번 안 보이잖아요? 내 눈앞에 있어도 안 보여요.
근데 옛날에는 진짜 매년 여름이면 워터파크 놀러 갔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지금 워터파크 간 지가 진짜 오래됐어요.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고. 오늘 이거 다 조립해갖고 워터파크로 떠납시다.
저희 오늘 굉장히 호화로운 파티를 즐길 거거든요. 우선 저희 선상을 그 파티보트를 타고 그 해변을 누비다가 워터파크에 정착하는 거죠.
선상 파티! 좋아. 그냥 멋있는 럭셔리한 워터파크 여행인데요, 오늘?
그쵸. 상상 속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걸 할 거예요.
뭐야? 어? 응?
아, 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옆에서. 아, 신경 쓰여. 아.
야, 이거 그거 같아.
뭐.
그 수학의 도형 문제 만드는 거 같아, 지금. 이거에서 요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만드는 거지?
아, 리니 이런 것도 약하거든요.
아, 이걸 어떻게 끼우는 건가, 이렇게? 아, 맞아.
저 모양을 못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다, 이거다. 아, 찾았다. 똑같다. 그지? 찾았고, 여기다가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똑같아.
<laughs> 되게 꼼지락꼼지락 하시네.
또, 이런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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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닌가? 맞는 건가?
그거 맞아요.
응, 맞아. 아, 틀린 걸 이렇게 찾게. 아, 됐다, 됐다. 아, 힘들어.
잘했네.
이거 두 개 만들어야 돼. 굉장히 나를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은 느낌, 이거.
오, 또 뭐 포장하려고 열심히 하려고 또 말하는 거 봐.
이렇게 하나하나 조립을 하면서 나도 하나씩 이렇게 정비되는 느낌.
오, 오, 모래. 모래 쿠키.
<laughs> 웃기다.
웃겨? 여러분, 일단 첫 번째 완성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란! 우선 이거는 워터파크에 있는 구성품인데요. 이거는 이제 구조요원이 있는 곳. 그리고 여긴 썬베드. 이렇게 콜라같이 음료도 있고요.
얘가 너무 귀여워.
이건 튜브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는 아이스크림 판매하는 곳. 근데 이게 완전 굴러가고 이렇게 해서 이 안에서 아이스크림을 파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파티보트에 있는 구성품. <laughs> 근데 이게
이렇게 얘가 이렇게 보트를 이렇게 운전해 주는 거예요.
디테일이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할 수 있고, 여기는 이제 대여점 해서 라켓도 주고 오리발도 주고 해주는 곳입니다.
우와.
이게 이제 첫 번째 부분, 조그만 부품인데 굉장히 디테일해요. 그쵸?
완전 다 귀여워요.
그래서 이제 진짜 대망의 메인 워터파크와 파티보트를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laughs> 너 진짜 두껍다.
나 진짜 두껍지?
오늘 좀 밤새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저 오늘 야작합니다. 이제 메인은 약간 설명서가 굉장히 디테일한 건 똑같은데 약간 좀 더 복잡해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부품들도 엄청 커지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디테일하게 <laughs> 리니 거 봐요. 리니는 배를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이 부품을 찾으시면 돼요. 이 부품 찾고 그 다음 여기로 가시면 돼요. 진짜 지금부터 집중해야 돼요. 여기서 부품 하나라도 잘못 끼잖아요. 다 떼고 다시 해야 돼요. 약간 그 완벽주의자적인 성격이 있거든요. 무엇인지 아시죠?
당신 아니죠?
저요, 저.
당신 아니잖아요.
제 얘기였습니다.
나 너무 잘해. 너무너무 잘해.
저 지금 예씨 최초 화장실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우와, 우와.
이렇게 어쩜 이상하다 했어. 근데 변기에 하트가 들어있어요, 지금. 여기 이거 봐.
아, 똥이야, 그게?
이게 하트가 들어있어. 아,
아, 변기. <laughs> 간이 화장실 폐쇄요.
화장실 문 파괴해버렸습니다.
디테일 짱이다.
재밌다, 근데.
오호호호호호. 내 선상 파티에 초대할게.
아직 뭐 뚜껑도 안 만들어놓고 뭘 초대를 해. 거부요. 너무 초대가 빠르신 거 아니에요?
마음이 급해서.
아, 빨리 조립해가지고 완성본 보고 싶다.
나 빨리 상황극 하고 싶거든, 지금.
<laughs> 상황극 마려움 지금.
빨리. <laughs> 빨리 해야 돼, 상황극. 빨리 하고.
상황극 중독 말기 있어요 여기.
너무 피곤하면 상황극 안 나오거든요.
아니 진짜 여러분 이거 여기 워터파크 구조가 굉장히 신기하거든요. 아까 여기에 화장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화장실이 있는데
문 열어봐.
변기가 여기 있는데 미끄럼틀이 지나가요.
아, 타고 내려오면 보이겠어, 위에.
여기서 사람이 아! 이러면서 지나가면 그림자와 함께 비명소리 들으면서 용변을 볼 수 있어요.
와, 상상된다.
여기서. 진짜 완벽하죠? 빠밤! 아, 나까지 가려져 버렸어. 자, 여러분 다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어떻게 완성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란! 자, 워터파크와 파티보트 완성했습니다. 자, 일단 워터파크 먼저 볼게요. 워터파크는 이렇게 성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건데요. 이렇게 미끄럼틀, 워터 슬라이드죠? 이렇게. 그리고 귀여운 튜브, 그리고 여기 미끄럼틀, 노란 미끄럼틀도 하나 있습니다.
우와.
그렇게 해서 이번에 포인트는 무엇이냐, 바로 여긴데요. 그 캐리비안 베이 가면 해골이 물을 떨어뜨리잖아. 이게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있다가 하면 물이 떨어지는 그런 구조입니다.
오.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까 구조요원 있는 곳, 그리고 비치, 그리고 여기 아이스크림 차까지 완벽한 워터파크고요. 여기는 파티보트.
네.
여기 보트가 있고,
여기서 운전하는 곳이고, 여기서는 콘서트도 열어요.
네. 아, 그러네. 여기 콘서트홀, 스피커, 돌고래도 있네.
응. 빵빵하고요. 여기 서서 음료수 마시는 공간이고요. 이 안에 다 구명조끼도 있고, 방 안에가 잘 돼 있어요, 또.
여기가 안이 진짜 항상 디테일하거든요, 레고는.
응. 여기 미끄럼틀도 있어요, 여기도.
와, 그러네.
타고 내려오는 거.
자, 그리고 여기 튜브를 타고 노는 공간입니다. 레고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상황극!
그쵸?
<laughs> 난 이것만 기다려왔어.
네, 저희가 이거 왜 다 조립했느냐? 상황극 하려고.
<laughs> 야야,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자, 떠나자! 워터파크로!
가자!
안녕, 난 지니슨. 오늘 파티보트에 초대받아서 놀러 갈 거야.
뿌뿌!
역시 림마 부자라고?
안녕, 내 이름은 림마. 이 파티보트의 주인이지. 난 돈이 많아 보이지? 그런 소리 많이 들어.
아니 전혀.
<laughs> 빨리 들어와, 늦었어.
알았어. 야, 나 노래한다.
노래 한 곡 뽑아봐.
노래 시작한다. 노래 끝났다. 감사합니다.
아, 저 친구 괜히 초대했어. 볶음밥 멋있어.
볶음밥 뭐, 볶음밥이요?
아, 볶음밥. 저기 가면은 린드니가 하는 보트 있거든?
응.
저기로 가보자. 일로 와봐.
그래.
여기 타. 나 미끄럼틀 타고 내려간다. 슝. <laughs> 어이서 보트 타러 어이서.
아저씨, 저희 새로 생긴 워터파크 가려고요.
아저씨라니, 너는 타지도 마라이.
아저씨!
기분이 나빠서 못 태워 죽었다.
할아버지!
림마야, 얘 교육 어떻게 시켰냐?
할아버지, 태워주세요.
빨리 저거 플라밍고 보트에 타라임.
와.
내가 너네 사진 찍어줄게. 신상 카메라 샀거든?
또 샀니?
이 보트 위에서 사진 찍는 사람도 거의 없어. 자, 사진 찰칵찰칵 찍어줄게. 이거 인스타그램에다 올려야 돼. 림마짱이라고 알겠지?
아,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찰칵. 됐어, 됐어, 됐어.
쟨 너무 별로야, 성격이.
됐어, 됐어. 됐어. 얘들아, 꽉 잡아라. 출발한다, 이제 이거. 이거 좀 무서워요? 어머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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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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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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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보트.
아이고, 사고 났다.
와, 난 살았어.
사고 났다.
난 살았어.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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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와, 새로 생긴 워터파크 도착이야.
물 너무 많이 먹었어.
야야, 놀자, 놀자.
야, 여기 내가 만든 워터파크거든. 안전수칙 잘 지켜.
쟨 누군데 저기서 벌써 자고 있냐?
아, 이모.
이모야?
어, 이모거든?
야, 나는 미끄럼틀 타볼래.
그래.
간다.
사진 찍을게. 멋있다, 멋있다!
너무 재밌다.
얘들아, 얘들아. 일로 와봐.
왜?
여기 서면은 물 맞는 거 사진 되게 잘 나오거든. 여기 서봐.
그래.
여기서.
저기 저 친구 머리 하나 어디 갔니?
아까 그거 수모야, 수모.
아, 수모를 벗은 거구나.
얘들아, 여기서 이제 물 맞는 거야, 여기서. 알겠지?
자, 갈게.
두둥 두둥 또! 시원하다!
세상에. 야, 요즘 워터파크도 못 갔는데 이렇게라도 노니까 굉장히 재밌다.
내 덕분이지?
아니, 내 덕분이지.
매우 신나지? 아, 근데 잠깐만, 나 배가 너무 아픈 것 같아. 화장실 갈게.
아, 진짜.
아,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아, 배 아파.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아, 진짜 쟤는 똥쟁이라니까. 나는 미끄럼틀이나 타야겠다.
아, 재밌음!
삐!
<laughs> 위에서 내려가는 거 다 보였어.
아, 네 똥 싸는 소리도 다 들렸어.
쾌변했다.
아, 여러분! 워터파크 재밌었나요?
너무 시원했죠?
야, 우리 너무 심각해, 비주얼.
아, 오랜만에 워터파크를 진짜 다녀온 기분이에요.
네, 저희 수영을 <laughs> 안 한 지 정말 정말 오래됐거든요.
아우, 안 아파.
아, 근데 이렇게 레고로라도 이렇게 갔다 오니까 굉장히 재밌네요.
그리고 이게 구성이 완전 잘 돼 있어가지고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사실 워터파크랑 파티보트는 다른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조립해서 가지고 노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 저희가 집에 있느라고 굉장히 심심하잖아요. 그때 이렇게 레고를 좋아하신다면 이 제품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추석에 약간 할 게 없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이런 거 사가지고 한번 조립해보는 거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가족들이랑 다 같이 앉아가지고 조립하면 재밌겠죠?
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안녕!